네, 안녕하십니까. BMW 안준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X3 모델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X3 20i M 스포츠 차량이며 외장 색상은 Phytonic Blue, 약간 파란빛이 나는 블루 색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X3 20i 중에서도 가장 많은 판매 비중을 차지하는 20i M 스포츠 모델입니다. 20i는 총 3가지 모델로 판매가 되는데요. X라인, M 스포츠, 그리고 마지막으로 M 스포츠 프로, 이렇게 세 가지 모델로 현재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M 스포츠 모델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 지금 외관은 세로 그릴 형태로 되어져 있고요. 이 하단부에는 이제 반자율 주행 기능을 담당하는 레이더 센서가 위치해 있습니다. 라이트를 보시면은 LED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져 있고, 측면부를 보시면 M 스포츠를 상징하는 M 스포츠 레터링이 되어져 있으며, 또한 M 스포츠 휠 안에는 M 스포츠 이제 블루 캘리퍼가 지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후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후면부는 X3 xDrive 20i라고 이렇게 레터링이 다 되어져 있고요. 또 가장 중요한 트렁크 공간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리터상으로는 550리터로 지금 되어져 있고요. 아무래도 일반 SUV다 보니까 조금 더 물건을 좀 높게 실으실 때도 여유 있게 실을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지금 확보가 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으로 되어져 있고, 키를 소지한 상태로 발을 넣었다 빼면은 킥모션도 가능합니다. 뒷좌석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X3 지금 차량에 제가 뒷좌석에 한번 앉아봤는데요. 제 키가 176cm 정도 되는데 앞을 제 기준에 지금 앞좌석을 맞춰 놓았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legroom은 여유가 있습니다. Legroom도 여유가 있고요. 헤드룸도 또한 여유가 있습니다. 당연히 무릎 공간도 훨씬 여유가 있고요. 뒷좌석 승객을 배려해가지고 열선, 양쪽의 열선과 그리고 이제 공조기도 개별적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햇빛이 이렇게 많이 쐬거나 그럴 때는 보시면은 이렇게 햇빛 가리개도 수동으로 되어져 있어서 뒷좌석 승객을 조금 더 고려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X3 20i M 스포츠 모델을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추가 궁금하신 부분이나 차량에 대한 여러 가지 프로모션, 그리고 또한 상담을 원하시면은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BMW 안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